마을 한가운데에는 아주 오래된 우물이 있었어. 사람들은 그 우물을 달빛 우물이라고 불렀지. 달이 가장 밝게 빛나는 밤이면 우물물 위로 달빛이 내려앉아 마치 하늘과 연결된 문처럼 반짝였거든. 어른들은 늘 말했어. 달빛 우물에 진심을 담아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대. 아이들은 그 말을 듣고 우물에 소원을 빌며 웃곤 했지. 하지만 나, 다리는 그 말이 정말인지 궁금했어. 그래서 어느 날 밤, 달빛이 가장 밝게 우물에 내려앉은 날, 우물에 다가가 보기로 했어. 우물 옆에 서자 차가운 공기가 내 얼굴을 스쳤어. 우물 속을 들여다보니 맑은 물 위로 달빛이 일렁이고 있었어. 그때 물결 속에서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지. 안녕, 다링. 나는 깜짝 놀라며 뒤로 물러났어. 누구야? 목소리는 잔잔했어. 나는 달빛 우물의 수호자야. 너의 소원을 듣기 위해 나타났단다. 나는 망설였지만 속으로 간직했던 소원을 말했어. 우리 마을이 더 행복한 곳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모두가 서로 도울 수 있는 곳이요. 수호자는 잠시 침묵하더니 말했다. 그 소원은 내가 이루어줄 수 없어. 하지만 내가 소원을 이룰 방법을 찾도록 도와줄게. 우물 속으로 들어와 보겠니? 나는 두려웠지만 수호자의 손길이 부드럽게 나를 이끌었어. 우물 속으로 들어가자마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 물속은 마치 또 다른 세계처럼 아름답고 평화로웠거든. 수호자는 나를 우물 속 연못으로 데려갔어. 연못 위에는 작은 섬이 떠 있었고 그곳에는 빛나는 씨앗 하나가 있었어. 이 씨앗을 가져가서 마을 한가운데에 심으렴. 그것이 네 소원의 시작이 될 거야. 나는 씨앗을 조심스럽게 품에 안고 우물 밖으로 나왔어. 다음 날 아침 나는 마을 사람들을 불러 씨앗을 마을 중앙에 심었어. 씨앗은 햇빛을 받으며 점점 자라더니 커다란 나무가 되었어.
나무에서는 아름다운 열매가 열렸는데 열매를 먹은 사람들은 따뜻한 마음과 서로를 돕고 싶어 하는 기운이 생겼지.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돕고 배려하며 마을은 점점 더 행복한 곳으로 변했어. 나는 밤마다 달빛 우물을 찾아갔어. 우물은 여전히 조용히 빛나고 있었어. 고마워요, 수호자님. 제가 할 수 있는 걸 알려줘서요. 우물은 달빛처럼 반짝이며 대답하는 것 같았어. 혹시 너도 간절한 소원이 있다면 달빛 우물에 가봐. 그 소원은 어쩌면 내가 직접 이룰 수 있는 힘을 가르쳐 줄지 몰라.